네, 안녕하세요. 네, 이 시간에는 길옥윤 작사 작곡의 패티킴이 노래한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이 곡을 가지고 함께 에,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곡을 어, 들으신 다음에 에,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어, 패티킴 하면은 참 여러 가지 그 수식어가 많이 붙은 그런 초대형 가수지요. 뭐 예를 들자면 최초로 어, 대중가요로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을 했다든가, 또 미국의 카네기홀에서 연주했다든가, 또 호주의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에서 했다든가, 또 일본의 최초로 해방 후에 최초로 초청받아서 일본 연주를 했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그 수식어가 참 많이 붙은 가수입니다. 그 디노쇼의 여왕이라든가, 뭐 참 이런 참 초대형 가수지요. 어, 데뷔 당시에는 어, 미팔군 무대에 데뷔를 했는데 어, 린다 김이란 예명으로 어, 어, 데뷔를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어, 패티 페, 패티 페이지처럼 패티 페이지처럼 어, 그 훌륭한 어, 가수로 성공하기 바란다는 어, 그런 의미로 주위에서 어, 예, 권해서 어, 패티 김으로 예명을 바꿨다고 합니다. 어, 몇 년 전에 어, 그 동영상을 제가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의 일이니까 어, 참 한참 전 얘기죠. 어, 그 작곡가 길옥윤 씨가 어떤 지병이 악화돼서 참 이제 시한부다 하는 그런 병원에 에, 통보가 있은 후에 그 이별 콘서트라는 거를 어, 어, 갖게 됩니다. 그때에 어, 길옥윤 씨가 패티김도 좀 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청을 흔쾌히 수락을 하고 어, 패티김이 무대에서 이별이라는 그 노래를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때는 이미 이혼한 후였는데, 두 분이 그 이혼을 하고도 음악적인 거를 단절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그 이야기가 동영상에도 나오는데, 아, 그거 쓸데없이 그 아프고 그래요. 빨리 나세요. 뭐 이러고 어, 패티킴이 얘기를 했는데, 뭐 후에는 아, 눈물을 지었다고 그래요. 뭐 다른 동료 후배 가수들도 같이 눈물을 지었다고 하는 참 그 마음 아픈 그런 콘서트였었습니다. 어, 그, 이 곡을 어, 어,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F키인데 일 페이지 밑으로 내려가서 그 녹색 화살표 있는 부분에서부터는 장 이 도를 올려서 G 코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F 키와 G 키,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나오는 반음을 처리하기 위해서 F 샵 키, 이래서 세 개를 가지고 연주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적색 선으로 원을 쳐놓은 부분, 그것은 손뼉으로 장단을 맞춰주는 부분들이에요. 좋아해, 좋아해, 네, 이렇게 손뼉으로 장단을 맞춰주곤 했죠. 그런데 우리는 하모니카를 들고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야, 부득이 하모니카로 그 음을 내주는 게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끝에 굵은 적색선을 쳐놓은 데하고 그 다음 줄 십사 마디에 굵은 적색선을 쳐놓은 거는 그 좀 유의해야 될 그런 곳입니다. 지금 앞에서부터 보시면요. 이런 짠짠짠, 짠짠짠 이랬죠. 그래서 십삼 마디에도 십사 가서 바뀝니다. 짠짠짠. 네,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거기 틀리기가 쉬워요. 똑같이 짠짠짠 하기 쉽습니다. 근데 거기는 짠짠짠. 네, 이걸 바꿔주셔야 돼요. 이거 유의를 하시는 뜻으로 벌, 별표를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줄로 내려가서 이십팔 마디 있는 데는 그 딴띵딴 하고 올라가는 데가 있죠. 아, G 코드로 바로 바뀌기 전입니다.
요 부분, 따디다 요 부분. 이거는 반복해서 할 때 반복하고 와서 그 다음 G 코드로 넘어가기 전에는 아, 이건 바, 요건 하지 마십시오. 요거는 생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복 시는 X표 하지 마십시오 라는 뜻으로 X표를 쳐놨습니다. 그냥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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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G 코드로 그냥 넘어가기 위해서 요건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도 아까 그 리듬이 바뀌는 거 어, 똑같습니다. 딴딴딴, 딴딴딴, 예, 요 바뀌는 거. 그 다음에 오십이, 오십일 마디, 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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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요건데, 라 플랫이죠. 아, 그거는, 어, 이 앞에는 G 키로 하다가 그 음은 F 샵 키로 하면서 라로 그냥 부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라 플랫이 예, 되게 되죠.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이런 경우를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길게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유의사항을 한 번씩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한 번 더 곡을 들으시고 끝나면 오늘의 시간을 자동으로 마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한 번 더 들으시겠습니다.